네, 자, 이번엔 찬열 그리고 디오가 함께 연기하게 되는군요.
아.
경상도 남자 여자 역할을 또 두 분이.
마.
예, 갑니다.
네.
마.
아, 10여 년 전 대구에 사는 저의 첫사랑은 여장부 스타일이었어요. 행동도 거침없고 말도 거침없이 하는 그녀를 사랑했지만 스킨십 한 번 하기 어려웠습니다.
우리 손 한번 잡을까?
손에 땀 찬다. 치워라.
아. 우리 팔짱 끼고 다니자.
눈꼴 시렵다 아이가. 됐다.
약간 디오의 경상도 연기가 약간 할머니 같기도 하고요. 좀 더 귀엽게. 자, 아무리 남자 같은 그녀라도 여자는 분위기에 약하다는 생각을 하고 거사를 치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녀 집 앞으로 무작정 달려가서 그녀를 불러냈어요. 그날은 보름달이 환했고 골목길은 아주 조용하고 으슥한 분위기였죠. 터프하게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이글이글 불타는 눈빛으로 말했어요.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이니?
그러자 그녀는 살짝 수줍어하더니 저에게 말했어요.
와, 니도 똥 마렵나? 싸고 갈래?
<laughs> 저는 당황했지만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이어나가기 위해서 대답했어요.
집에 아무도 없나?
엄마 있는데.
<laughs> 아니, 남의 집에 빈손으로 가. 똥만 싸고 나올 순 없다, 이가.
괜찮다. 싸고 가라.
됐다, 마. 다음에 와서 싸고 갈게.
오늘 싸고 가라. 가다가 바지에 싸지 말고.
<laughs> 그렇게 저는 분위기 잡다 말고 그녀의 손에 이끌려 초면에 남의 집에 가서 똥만 싸고 나왔어요.
오.
<laughs> 그리고 저의 첫사랑은 그렇게 끝이 나버렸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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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너무 재밌네요. 남의 집에 빈손으로 가 똥만 싸고 나올 수 없다, 이거.
어우.
두 분 연기 좋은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어울렸어요.
굉장히 잘했네요.
김수동 씨, 크크크 디오 할머니 역할, 태균이 할머니, 김태균 아저씨인 줄 알았대. 저희 목소리인 줄 알았대.
오.
아, 감사합니다.
그만큼 잘했다는 거예요. 김태균 씨 겁나 잘하거든요.
아. 아.
맞아요.